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네, 매매 안내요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는데요. 예, 지수를 보자면은 약간 지수는 이제 조금 이제 뭐랄까요, 조정을 어, 시작하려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예, 요런 식으로 스-, 좀 포물선을 그리고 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요 백이십일 선 요거 안 깨려고 엄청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언제 조정이 나와도 이상할 건 없는 좀 그런 장이긴 한데, 그래도 개별 종목으로 들어가 보면은 뭐 이것저것 테마들도 돌고 아직 좀, 예, 유동성도, 개인들의 유동성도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데이트레이딩 하기에는 아직 나쁜 장은 아닌 것 같다는 좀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매매한 종목들을 일단 좀 순서대로 보자면은, 오늘 시황에서 좀 많이 이것저것 애매하다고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쪽 코로나 쪽은 소액밖에 하기 힘들 것 같고 좀 애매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그냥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예, 요 아이씨티케이는 요때, 요때 좀 뉴스가 있었죠. 예, 뉴스를 까먹었는데 무슨 상 후보에 올랐다는 거였는데, 음, 제가 그걸 적어놓질 않았었는데, 음, 아, 예, 무슨 글로벌 어워드, 예, 어, 위, 더블유아이피오? 예, 여기 뭐 글로벌 어워드 최종 삼십, 전 세계 기업 중에 삼십 개로 올랐다, 뭐 그런 걸로 해서, 예, 여기 아이씨티케이가 좀 양자주 중에서도 굉장히 독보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여기 지금 시초가, 아, 시초가 아니라 시가, 그러니까 상장 당일날 시가를 뚫, 한번 뚫어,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조정을 주는 모습이어서 제가 그때부터 쭉 이렇게 담아갔었는데, 조정은 고점으로 치면은 한 십오 퍼센트? 뭐 그 정도 줬네요. 예, 그래서 좀 더 내려오면 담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평단이 요쯤 됐었어요. 그래서 여기 말고 이제 내려오면 더 담아야지 했는데, 어제 이제 미증시에서 양자 쪽이, 예, 강하게 오르면서 이쪽 내용들이 있었죠. 예, 어, 양자 컴퓨터계 아, 그 아이, 엔비디아가 될 거다, 아이온큐 뭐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덕분에 이걸로 가-, 오늘도 갭이 확 떠가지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음, 양자 대장이기도 하고 갭이 한 십 퍼센트 이상 좀 떠주길 바랬는데 육 점 구 퍼센트? 예, 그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아, 그럼 이렇게 해서 위로 빡 치고 가려나 보다 했는데, 그래서 위로 쭉 걸어놨는데 어느 정도 체결이 되고서 음, 예, 힘을 못 쓰고 이렇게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그냥 뭐 단발적 이슈로 아마 그냥 우연, 생각지 못하게 나온 이슈, 아마 저게 나올 거라고는, 저런 게 나올 거라고는 뭐 아무 세력들도 그건 몰랐겠죠. 예. 그래서 일단 여기는 그냥 쉬어가나 보다 해서 여기서 다 정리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어, 익절했고, 그 다음에 원일티엔아이, 이거는 제가, 예, 우리 엘엔지, 엘엔지 쪽으로 해서 여기 그때 요때 한번 익절하고서 아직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볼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요때, 근데 표시가 안 되네요. 아, 예, 요때부터 쭉 사서 요렇게 사서 요때 익절하고서 내렸을 때 또 좀 샀거든요. 계속 사고 있었는데 오늘 또 걸어놨는데 튀어서 좀, 어, 익절했어요. 그리고 또 내려오길래 밑에서 한 번 더 잡았습니다. 예, 좀 개인들이 아마 이런 데서 많이 샀겠죠. 근데 시황, 어, 시나리오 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싶은데 지금 딱 거기에 와 있죠. 근데 유월 이일에 이제, 이제 서밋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 번 정도 더 슈팅을 줄 가능성도 있지. 이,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극소량, 소량으로 여기보다 더 적게, 지금 요것도 소량이긴 한데 더 적게 조심스럽게 좀 잡고서, 예, 어, 어, 추이가 어떻게 돼가는지 지켜볼까 싶어요. 왜냐면 오늘 저기 한택은 다른 걸로 튀었죠. 얘는 예, 뭐 두산 에너빌리티 얘도 약간 탄소 포집, 뭐 엘엔지도 섞, 엮였다가 뭐 원자력도 엮였, 엮였다가 얘가 여기저기 막 붙는 놈인데 오늘은 그래서 그것 때문에 튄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얘가 뭐, 왜 튄 건지는 <laughs> 잘 원인, 원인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튀어서 그래서 팔고 다시 마지막에 좀 잡았습니다. 유월 이일까지는 좀 보고 싶어서요. 예, 그렇게 했고 세진중공업도 예, 가, 사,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요날 이천오백억을 터뜨리고서 이렇게 강하게 좋은 자리까지 올라왔는데 금방 죽을까요? 뭐 했는데 그래서 쭉 이렇게 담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좀 슈팅을 줘서 예, 그래서 정리를 했는데 이것도 예, 워낙에 이 호가가, 호가가 영 점 일일? 아, 아니, 그냥 영 점 영구? 그러다 보니까 좀 이게 움직임이 답답해서 그래서 일단 좀 정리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이거 뭐 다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좀 약간 움직임이 너무 호가가 그 조그맣다 보니까 답답해서 이런 데까지 한번 다시 try 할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뭐 나중에 좀 더 다시 좀 생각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신풍제약은 뭐 어제 한 주 사줘가지고 여기서 그리고 또 시초가에 샀죠. 그래서 올랐을 때 그냥 팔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 여기 시가자리, 시가자리 내려왔을 때, 예, 사서 그냥 다시 한번 두 번 했, 그렇게 했습니다. 예. 뭐 코로나 지금 제가 시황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어, 여기 시황에서 이게 지금 코로나 저게 뭐 굉장히 전혀 없, 전에 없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맞는 예방 접종으로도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얘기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면은, 게다가 지금 국내에 들어온 것도 아니죠. 예. 지금 <laughs> 그 해외에서 유행하는 건데 지금 느낌으로는 무슨 우리나라에서 막 확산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무튼 그래서 뭐 이거는 뭐 길게 볼 건 아니어서 그렇게 두 번 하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또, 예, 탈모, <laughs> 탈모, 탈모는 못 참죠. 우리 또 이거 남자들, 중년 남성들은. 예, 그래서 요거, 아, 근데 이거를 좀 더 세게 했었어야 되는데, 아, 이게 오늘 거래대금 꽤 터트, 천칠백억? 그러면서 굉장히 흔들면서 좋은 자리도 많이 주고 했는데, 저는 요렇게, 이거 거의 뭐 한 주예요. 한, 한 주? 뭐 샀다가 요런 자리 눌리면서 좀 했다가 두 번 하고서 이렇게 죽을 줄 알았는데, 아, 굉장히 흔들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역시. 그래서 아마 오늘 단기간 지정 예고가, 아, 지정 예고가 뜰 텐데, 예, 좀 추후에 뭐 좀 내려오고 그러면은 한번 거래대금 빵 터졌기 때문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예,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야, 이거 이렇게 밀 줄은 몰랐는데 어제 여기서 익절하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민기적거리다가 좀 여-, 한 삼만 오천 원 이쯤까지 반등을 줄 줄 알고 여기 이제 익절 타이밍이 왔는데 안 팔았어요. 그냥 소량만 팔고 몇 주 팔고 이제 오르겠지 하고 있었는데 요쯤까지 쫙 걸어놨거든요. 근데 쭉 빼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어떻게 되나 하면서 프로그램 보면서 쭉 따라갔는데 여기까지는 계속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겁이 나더라고요. 너무 빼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 이런 종목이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이십, 이십, 거의 삼십 퍼센트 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근데도 한 이십 퍼센트 넘어가면 이제 프로그램이 좀 사들이는 걸로 바뀌어야 되는데, 특히 삼만 원 기점으로. 근데 전혀 이 살 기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계속 팔기만 하고. 그래서 야, 이거 진짜로 이거 뭐야, 손절하고 다 패대기 치려는 거 아니야 싶었는데, 요쯤부터 이제, 어, 프로그램이 다시 사들이기 시작하면서 결과적으로는 그래도 외국인들 요, 요쪽은 그 플러스로 마무리가 됐죠. 요쪽에서 근데 요것만으로는 안 되죠. 왜냐면 기관들이 막 던지기 때문에, 예, 이제 받아놓고서 밑에 걸, 걸어놓고 이제 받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사들인 거죠. 개인들하고. <laughs> 개인들은 저 같은 개인들이 온몸으로 받았네요. 그래서 제 평단은 그래도 꽤 낮게 맞춰놨는데, 예, 조금 올라줘서 좀 익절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그 뭐랄까요? 그 수급 매매를 좀 뭐랄까요? 어, 진짜로 이렇게 팠다든지 아니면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런 거 통해서 이런 수급주 같은 경우, 경우에는 이게 기관들이라든지 그런, 어, 평단을 아마 계산하는 방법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그냥 어, 뭐랄까요? 원시적인 방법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냥 대충 이렇게 봐서 언제쯤부터 샀을까, 언제쯤 대충 봐서 연기금이 특히 기준이 되는데, 대략 한 요쯤? 어, 요쯤이네. 사월 십칠일부터 쭉 샀다고 그냥 가정을 해요. 그럼 사월 십칠일 여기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샀겠다 싶으면은 대충 한 중간쯤이 이제 위, 위에 가면서 더 사기도 해서 한 어, round figure 기준으로 보면 삼만 원? 아니면 요쯤이 이제 뭐 그들의 평균 단가가 되겠다라고 그냥, <laughs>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마 이쪽을 더 파서 공부하신 분들은 다른 계산 방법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아직 다 못 팔았거든요. 그, 그 뭐라 그러지? 예, 연기금이라든지 외국인들도 그렇고 금투도 그렇고. 그러면은 지금 제 생각에는 여기가 그들의 대충 평단 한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삼만 원 사이가 그들의 평단이 아닐까 그냥 추측하는 것 뿐이에요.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지지도 나왔고 또 오늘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여기는 별로 깨고 싶어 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저기 뭐지? 어, 뉴스가 저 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죄송합니다. 잠깐 볼게요. 태양광 이쪽 지원 안 한다고, 아, 아이알아이 보조금 폐지 요것 때문에 뺀 건데, 그게 이거를 손절해서 다 던질 만한 그 정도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아, 어, 시황에도 말씀드렸듯이 상원도 남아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좀 강력한 대선 후보인 이재명 후보가 되면 이제 친환경을 추진하겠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버릴 음, 재료는 아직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버리더라도 이렇게 한 번 더 하고 버리던지 설거지를 하고서 버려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등이 나오, 이렇게 삼십 퍼센트나 뺐는데 뭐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또 오늘도 이거 넥스, 오늘도가 아니라 이거 넥스트레이가 되기 때문에 예, 애프터마켓 좀 걸어놓고 지켜보면서 예, 어떤 식으로 움직이나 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여기 찍힌 거는, 여기 한화솔루션 찍힌 거는 여기, 그러니까 요-, 여기서 조금 판 거, 그거, 그게 찍힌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마무리했고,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도 아마 뭐 짝짓기를 했었나? 아니면 그냥 강하게 올랐길래 그냥 눌림 좀 했고요. 이것도 뭐 소량한 거죠. 우리기술, 우리기술이 강했죠. 원전 쪽이 오늘 굉장히 테마를 이루면서 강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대장은 에너토크였는데 케이씨티는 좀 뒤로 빼, 이건 딴 거니까. 예, 우리기술, 비에이치아이, 그 태웅도 많이 올랐죠. 이쪽이 다 원전 쪽으로 엮여서 올랐는데, 우리기술이 좀 거래대금도 삼천육백억 터트리면서 쭉 올랐길래 야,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다 싶어서 여기 밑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좀 잡았습니다. 예, 프로그램도 막 담고 있길래, 예, 그래서 저도 따라서 좀 담아서 일단 들고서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 좀 여기서 한번 다시 튀어줄지. 일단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진 거기 때문에 음, 아, 요때 진짜 대단했죠. 근데 오랜만에 나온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매매했고, 그리고 케이쓰리아이, 예, 이것도 한다고 얘기했는데, 아, 역시 뭐랄까요, 메타 에이알 안경은 전혀 관심을 못 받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탈출하고 끝냈어요. 이거는 뭐 전혀 지금 모두 사십억 모두 다 돈이 다른 쪽으로 원전이라든지 그쪽으로 다 그 쏠, 쏠려 갔기 때문에, 코로나 그 다음에 무슨 뭐 신규 상장주 이쪽 뭐 전혀 주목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그냥 뭐 마무리했고, 마지막에 이제 인투셀, 이건 한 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 한 삼만 원 정도, 삼만 얼마 하길래 한 주 샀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게 뭐 이게 갈 거면은 좀 들고 있어. 근데 쭉 빼고서 여기 요쯤에서 이제 올라와, 어느 정도 여기까지 올라와 줘야지 뭘 할 텐데 여기서 빼길래 그냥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한 주지만 육 점 육 퍼센트니까 그래도 뭐 이게 만약에 제가 지금 팔백만 원이 아니라 팔천만 원으로 했다면은 팔천만 원으로 했어도 그래도 뭐 이만 원 정도였겠네요. 어쨌든 <laughs> 예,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도 항상 이런 그 어제 저 그 저기 뭐였죠? 이름 까먹었는데 음 굉장히 강한 종목 있잖아요. 그 최근에 이뮨 뭐 있었는데 아무튼 그런 신규 상장주처럼 예, 막 엄청 치고 올라서 일조 사천억 터트리면서 아, 이뮨온시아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예, 거꾸로 이렇게 그냥 그냥 힘없이 흘러내리는 경우도 어, 많이 있다. 뭐 그거니까 여기서 여기서 돈 벌려고 큰 돈 벌려고 너무 욕심 부리다 보면은 진짜 예, 수명이 줄어들 수가 있다. 뭐 그런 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실현손익은 뭐 오만 사천 원 정도고, 일단은 한화솔루션이 최대 관심사죠. 이거를 삼십 퍼센트를 뺐는데 과연 삼십 퍼센트까지 아니고 이십칠 퍼센트? 뭐 이십오 퍼센트 뺐는데 여기서 과연 예, 한번 뭐랄까 공부도 되죠. 과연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추론이 어느 정도 맞을지 아니면은 뭐 이런 데부터 더 매집을 해서 사실 그들의 단가는 여기여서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예, 더 뺄지 아니면 뭐 그런 것도 한번 보면서 반등을 준다면 어디까지 반등을 줄지, 예, 그리고 이런 재료, 재료가 아직 두 개가 있는데 상원이랑 그 다음에 이재명이라는 어, 시-, 친환경 그게 있는데 어떤 식으로 작용할지 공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예, 한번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어, 예, 오월 이십삼일 예, 매매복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